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투자 파트너 여의도 주식월드의 이교수입니다. 자, 현시황과 함께 다양한 종목 이슈들 살펴보실게요. 자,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겠고요. 오늘 함께 보실 종목은 상지건설입니다. 작년 사월달부터 오월달까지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면서 우리 주주분들 그리고 가족분들의 가슴을 뜨겁게 만들었던 그런 종목입니다. 저 이교수의 가족분들께서는 이번 정부 정책부서 국토교통부 일정에 따라 추가 매수를 진행했고요. 일 차 매도 이후에 수익 극대화 중인 종목입니다. 자, 하지만 제가 이렇게 정확하게 매도 타점을 안내 드렸음에도 불구하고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하다가 그대로 수익권 이탈해버리신 우리 가족분들께서는 정말 반성해 주셔야겠죠. 자, 하지만 소리를 잃고 외양간을 고치지 않는다면 다시는 소리 기를 수가 없습니다. 제가 이번 주말에 약속을 드렸던 대로 바로 오늘 이 차 매도가 이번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안내를 드릴 건데요. 아니, 지금 주가가 떨어지고 있는데 무슨 이 차 매도인가요? 하시는 분들께서도 계시겠지만, 자, 현재 상지건설은요, 소규모 정비사업 또는 주택 리모델링과 같은 도심 내 수요가 있는 공급 확대 정책과 굉장히 긴밀하게 연계가 되어 있어요. 자, 또한 국토교통부에서 발표한 주택공급 확대 방안 후속 조치에 따라서 엄청난 기대감을 다시 한번 안고 있는데, 특히 당장 돌아오는 상반기에요. 절차 간소화 및 공공의 역할 확대로 인한 건축공사 계약 진행 일정이 촘촘하게 예정되어 있고, 다시금 이번 상반기 건축공사 일정에 맞춰 주가 변동성 보여주다가 빠르게 치고 올라갈 거기 때문에 제가 오늘 우리 이 교수의 가족분들을 위해서 이번 상반기 건축공사 일정과 목표가 매수매도 타점까지 정확하게 안내를 드릴 거니까 오늘 라이브 방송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혹시라도 유튜브로 시청하시는 분들께서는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배너가 보이실 겁니다. 공일공 이삼이공 팔이이이 번으로 상지건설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주주분들이구나 생각을 하고 이번 이 차 매도가와 함께 건축공사 일정들까지 정리해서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료니까 상지건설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상지건설이 지금 굉장히 매력적인 이유 중 하나가 바로 구체화된 건축공사 일정인데요. 특히나 현재 논의 중인 벤더 협력사와의 이번 상반기 건축공사 진행 일정에 맞춰 호재 뉴스들이 쏟아져 나오면 주가는 한 번에 치고 올라갈 텐데, 자, 하지만 이러한 호재 뉴스들로 인해서 주가가 올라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죠. 여러분들이 수익을 실현하는 게 중요하죠. 자, 어떤 종목이든 간에 한순간에 우상향하는 차트는 절대로 없습니다. 치고 올라갔기 때문에 기존에 저항대에 막혀서 차익 실현 물량들이 나와주고 있는 거고요. 다시 한번 전고점 돌파를 하더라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N자형 파동 흐름으로 상승이 나오는 게 주식의 가장 기본적인 원칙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번 매도 타점을 꼭대기가 아닌 어깨 높이에서 진입을 할 예정이고요. 우리는 지금 대박을 바라고 투기를 하고 있는 게 아니라 돈을 벌기 위해서 투자를 진행하고 있는 투자자이기 때문에 내가 투자를 하고 있는 목적이 뭔지, 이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어떠한 타점을 잡을 필요가 있는지 정확하게 인지하고 계실 타이밍이라는 겁니다.
자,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하다가 그대로 물려버리신 경험 여러분들 생각보다 많으실 겁니다. 자, 이번에도 욕심 부리시다가 그대로 수익권 이탈하실 건지 아니면 어깨 높이에서 내 주머니로 가져오실 건지는 여러분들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지만 유튜브로 시청하시는 분들께서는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상지건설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자, 문자를 보내주시지 않게 되면 제가 여러분들 도움드릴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지금처럼 제 라이브 방송 들어오셔서 저랑 소통하시는 게 가장 베스트긴 해요. 하지만 네 시간, 여섯 시간 이렇게 소통하실 수 있는 분들이 많지 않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저 상지건설 주주 맞고요. 지금 이 교수님 영상 시청 중입니다. 이렇게 문자만 보내주시더라도 이번 이 차 매도가와 더불어서 건축공사 일정들까지 정리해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자, 오늘 영상 가장 중요한 이 차 매도가 이것만 알아가시더라도 우리 여러분들 돈 벌어 가시는 겁니다. 왜냐? 제가 지금까지 말씀을 드렸죠. 매도를 해야지 결국 내 주머니로 들어오는 거라고요. 제가 매도 이유에 대해서까지도 상세하게 안내를 드릴 거니까 제가 안내 드리는 대로만 잘 따라오시면 됩니다.